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하이브라는 종목입니다. 자, 일단은 삼 분기 예상 실적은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사 분기는 훨훨 날 거다라는 부분들이 있죠. 자, 지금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어, 삼 분기 예상 실적이 나온 실적 구간이 언제죠? 십일월 이일 날이에요. 뭐 이때 좀 보면 되겠고, 일단은 여기서 좀 넣고 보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 분기 대비해서는 조금 줄어들었다라고 보면 되겠죠. 뭐 이거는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실적이 뭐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제 삼 분기 연속해서 상승을 했다가 사 분기에 살짝, 삼 분기에 어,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있어서 좀 아쉽기는 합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좀 보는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은요, 뭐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음, 쉬어가는 구간이다라고 얘기가 나오네요. 아티스트들도 활동이 조금 줄어들었고 실적도 조금 줄어들어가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최저 가격대가 삼십삼만 원 정도고요. 높은 가격대는 삼십육만 오천 원 정도까지, 어, 되어 있네요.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어저께도 한번 봤었는데 이거죠. 예, 휘몰아칠 사 분기를 기대하라. 우리가 애초에 이 이십, 이 하이브를 접근한다고 했을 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적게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거를 이십사 년도에 성장을 보고 이거에 대한 기대감에, 어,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 접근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기억을 하실지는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는 휘몰아칠 것으로 좀 기대를 한다. 이런 액션들도 나와줬기 때문에 그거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한번 좀 계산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실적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예상치가, 어, 얼마예요? 예상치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 그러니까는 일 년치 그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의 예상치가 이팔육이예요. 그쵸? 그러면은 첫 번째 분기에서 나왔던 게 오이오죠. 오이오. 두 번째 분기에서 나왔던 게 팔일삼이었고, 세 번째 분기에서 육사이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네 번째 분기에서 팔팔이가 나와야지, 그쵸? 지금 이게 삼 분기고 사 분기에서 팔백팔십이억이 나와줘야지 예상치였던 요게 맞아 떨어지는 계산법이죠. 그렇다라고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하면은 뭡니까? 아까 전에 사월 달에 휘몰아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사 분기 때. 그 흐름이 여긴 거예요. 이미 삼 분기 실적이 안 좋구나라고 생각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이미 그 부분을 반영을 했다라는 거죠. 물론 시장의 영향도 많이 있기는 했지만, 뭐 어찌되었던 간에 아, 삼 분기 실적에 대해서 저조할 거야 라고 나오기는 했지만은 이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사 분기 실적은 이만큼 나올 거야 라는 기대감이 동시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실적은 이제 저점을 찍었으니까 이제 사 분기는 이렇게 반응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가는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막 여기까지 따라간다? 그거는 아니었죠. 삼십만 원, 이십팔만 원 요 라인 근처에서 정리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우리가 크게 욕심을 내지 않아도 충분한 수익 구간으로 마무리하고 그 이후의 움직임도 우리가 따라가면서 또 매수를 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좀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